소리가 어떻게 발생하고 어떻게 전달되는지 했으니까 이제 소리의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소리 중에는 자, 큰 소리가 있고 또 작은 소리가 있어요. 뭐 큰 소리 예를 들면 책에 나온 것처럼 자동차 경소리 엄청나게 크게 나죠. 반대로 작은 소리는 자, 시계의 초침 소리 같이 이것처럼 여러분 귀에 크게 돌리는 소리가 있고 작은 소리가 있습니다. 자, 또 뭐가 있냐면 여러분, 자, 높은 음과 낮은 음이 있어요. 높은 음과 낮은 음. 그래서 여러분, 자, 소프라노 있죠. 소프라노. 소프라노 같은 경우는 높은 음이에요. 그리고 바리톤 같은 경우는 저음, 낮은 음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런 현상들이 왜 일어나는지, 큰 소리와 작은 소리는 무엇 때문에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고음과 저음은 무엇 때문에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실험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할까요?
소리의 특징인 진폭, 진동수, 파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실로폰, 리코더, 소리 분석 프로그램, 컴퓨터, 마이크를 준비합니다. 컴퓨터에서 마이크를 연결한 후 소리 분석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실제 여러분이 설치해야 돼요.
실로폰의 솔음을 한 번은 약하게, 한 번은 세게 친 후 파형을 관찰합니다.
한 번은 세게 틀었을 때는.
리코더의 낮은 도음과 높은 도음을 같은 세기로 한 번씩 연주한 후 파형을 관찰합니다. 실로폰의 솔음과 리코더의 솔음을 각각 연주한 후 파형을 관찰합니다.
자, 그럼 실제로 자, 이런 실험인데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자, 계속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실로폰을 치는데, 자, 책에 나온 것처럼 솔 있죠, 솔. 자, 솔이라는 음을 살살 칠 때랑 크게 칠 때의 차이예요. 자, 살살 칠 때는 작은 소리, 크게 치면 큰 소리. 자, 진폭의 차이가 나죠? 자, 그 다음에 실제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할까요? 자, 솔음인데 점점 세게 칠 거예요. 진폭이 어떻게 되나 잘 보세요. 자, 저 살살 쳤을 때 점점 세게 치고 있죠? 진폭이 점점 커지죠?
자, 같은 솔음인데, 자, 살살 칠 때랑 크게 칠 때 소리의 크기가 차이가 나요. 작은 소리와 큰 소리. 자, 이때 어떤 차이가 나냐면 아까 여러분 영상에서 본 것처럼 진폭의 차이가 나죠. 작은 소리들은 이렇게 진폭이 작아요. 그리고 큰 소리는 이렇게 진폭이 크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큰 소리와 작은 소리는 진폭의 차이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높은 음과 낮은 음. 뭐 예를 들어서 낮은 도랑 높은 도. 그래서 실제로 보면 낮은 도, 높은 도. 자, 보세요. 여러분 같은 세기로 치니까는 진폭은 같죠? 자, 근데 잘 보면 진동수가 높은 음이 훨씬 더 진동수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도레미파솔라시도 하고 이렇게 치면은, 실로폰을 치면은 점점 진동수가 많아지는 걸 영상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잘 보세요. 자, 소리가 점점 높아질 거예요. 진동수를 보세요. 자, 진동수. 점점 진동이 많아지죠? 자, 그래서 다시 보면은 높은 소리랑 낮은 소리는 뭐를 통해서 알 수 있냐면 진동수를 통해서. 그래서 높은 음이 진동수가 더 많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우리 책 한번 밑줄 한번 쳐보도록 할까요? 자, 책이요. 밑줄 한번 칩시다. 자, 그래서 거기 밑줄 치세요. 어디 치냐면은 지금 실로폰으로 솔음을 쳤죠. 자, 세게 치면 큰 소리, 약하게 치면 작은 소리. 자, 근데 이거는 실제로 진폭이 클수록 큰 소리가 난다는 걸 알 수 있죠. 큰 소리는 진폭이 상대적으로 크고 작은 소리는 진폭이 상대적으로 작다. 자, 근데 똑같은 같은 음이죠? 자, 같은 음이기 때문에, 자, 같은 솔이라는 음이기 때문에 진동수는 같아요. 지금 마루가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진동수가 같기 때문에 같은 음인데, 같은 솔 음인데 얘는 작은 소리, 얘는 큰 소리. 자, 그러면 이제 고음과 저음은 어떻게 차이가 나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리코더 갖고 낮은 도랑 높은 도. 자, 그러면은 같은 세기예요. 같은 세기로 연주했기 때문에 진폭이 같죠. 그러니까 소리의 세기는 같아요. 근데 누가 더 높은 음이냐면은 당연히 높은 도가 더 높겠죠? 얘는 진동수가 자, 이 경우에는 많다. 그리고 얘는 상대적으로 진동수는 상대적으로 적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진동수를 통해서 소리의 높낮이가 결정되고, 자, 진폭의 크기에 의해서 소리의 세기가 결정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우리 여러분 소리마다 각각 다른 소리가 나죠. 플루트, 바이올린, 피아노. 실제 한번 다른 소리가 나는 것들 한번 볼까요? 자, 근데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같은 음이에요. 같은 음이랑 세기도 같고 진동수도 같아요. 근데 실제로 다른 소리가 나죠. 악기마다. 그건 이 파의 형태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우리 한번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할까요? 자, 어떻게 다른지. 자, 볼까요?
이 오실로스코프의 영상은 440Hz의 표준 진동수의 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동수가 같아요.
순음, 다시 말해 진동수가 단일한 음으로 파의 형태는 완전한 정현파입니다.
맑은 소리죠?
음악에서는 이 음이 국제 기준이 되어 있고 이 음에 소리나 악기의 진동수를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보다 높은 음이죠?
이것은 520Hz의 음입니다.
아까는 440, 520.
이것도 순음입니다. 와인잔의 테두리를 문질러 음을 내고 있습니다. 이것도 순음입니다. 이 영상에서 알 수 있듯이 파의 형태는 일정합니다.
파의 형태가 이렇게 탄 걸 순음이라고 그래요.
소리나 악기의 음은 사람의 목이나 악기의 공명상자에서 생기는 기본음이나 몇 배 음들의 중첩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맑은 소리죠? 다른 악기들.
그럼 전자악기로 여러 가지 음에 대해 알아봅시다. 이것은 휘파람 소리입니다.
휘파람 소리. 파형이 아까랑 좀 다르죠?
이것은 바이올린 소리입니다. 여기에는 기본음과 몇 개 배음의 무수한 중첩이 있습니다.
파형이 역시.
바이올린의 독특한 파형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높은 쪽 음, 이것은 1옥타브 낮은 음, 파의 길이가 앞에 것보다 2배 길군요. 이것은 트럼펫 소리입니다. 트럼펫 특유의 음색 또한 기본음과 배음의 중첩으로 생긴 것입니다. 오보에를 볼까요?
자, 이렇게 악기마다 다 파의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것은 클라리넷입니다. 이처럼 악기마다 각기 독특한 파형과 음색이 있습니다.
같은 멜로디라도 정현파의 음으로 악기를 연주할 때와 같은 파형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같은 음이어도 파형이 조금 조금씩 달라요.
순음의 조합이 되는 것이죠.
화음이죠? 여러 개를 친 거예요.
주파수가 4대 5대 6의 비로 되어 있는 다장조의 도미솔도 한 옥타브 밑에 음을 동시에 냅니다.
같은 음이에요. 다른 음 두 개를 같이 친 거죠?
징을 부드러운 북채로 쳤을 때의 파형입니다.
징 보세요. 반대로. 더 높은 음이 나죠?
이번에는 딱딱한 북채로 두드려 보겠습니다. 같은 징이라도 파형이 변합니다.
아까보다 진동수가 훨씬 많죠? 고음이에요. 북도.
이번엔 드럼입니다. 드럼에서도 역시 특유의 파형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우리 책으로 돌아와 볼까요? 자, 밑줄 좀 칩시다. 자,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 아까 자, 같은 악기여도 자, 같은 음의 소리의 세기와 높이가 같은, 자, 세기랑 높낮이가 같아도 악기에 따라 서로 다른 소리가 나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까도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그리고 진폭도 거의 같죠? 진동하는 폭도 같아요. 그 같은 음에 같은 색인데도 악기마다 다른 거는, 자, 이렇게 저마다 목소리가 다른 것은, 자, 뭐냐면 파동의 모양, 즉 파형 때문에. 이거 우리가 음색이라고 그래요. 됐습니까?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내용 쭉 정리해 볼까요? 자, 우리 파동의 진폭. 자, 진폭에 의해서 소리의 세기가 결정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진동수. 진동수에 의해서 높은 음, 낮은 음이 결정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파형에 따라서 다양한 음색이 나온다고 그랬죠? 이거를 소리의 3요소. 그래서 이 소리의 3요소에 따라서 소리가 다양한 특징을 갖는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